어렸을 때는 제가 시골 출신이다 보니 이제 자연과 더불어 가지고 많이 생활했고, 바닷가 가면 그때 당시에 뭐 먹을 게 천지였으니까 고동이 소라나 뭐 이런 거 뭐 가서 그냥 삶아도 먹고, 뭐 성게나 이런 거 뭐 그냥 뭐 깨서 그냥 즉석에 싸 성게알 같은 거 이제 먹고 그렇게 생활했었죠. 수산고다 보니 이제 제가 이제 가공 출신이었는데 여름 칠월 달이 되면 현장 실습을 나가요. 참치가 이제 해체 작업을 해서 제품을 만드는데, 그러다가 이제 손을 다쳤죠. 그때 이제 스무 살이 돼서 군대 갈 나이에 저는 이제 군대를 못 가게 된 거죠. 예. 이 년 동안 저는 뭐 전국 방방곡곡 다니면서 방황을 많이, 슈퍼마켓 배달도 했고, 돌캐는 광산에도 했었고, 그때그때 닥치는 대로 했던 것 같아요. 예. 제가 젊었을 때, 어렸을 때에 여러 가지 경험이 제가 골프 하는 데 있어 가지고도 그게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예. 뭐 삶이 그 어떤 항상 뭐 날씨가 변하듯이 항상 변하잖아요. 변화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될 때는 저는 바로 그냥, 예, 그렇게 해왔던 것 같아요. 예. 우연히 골프장에 이제 뽑는다 해서, 예, 우연히 그렇게 가서, 그때 당시에는 뭐 골프를 치겠다라는 생각을 못 했었어요. 왜냐하면 엄두가 안 나니까. 그때 이제 사장님께서, 아, 골프장에 근무하는 모든 직원들은 골프를 제대로 알아야 이 오시는 손님들의 그 마음을 안다 해서 개방을 해 주신 거죠. 그래서 기회가 또 찾아온 것 같았어요. 예, 그래서 해가 이제 지나고 나서 신년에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그렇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어, 거의 뭐 전부죠. 예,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제 자신만큼 어떤 이 가족이라는 울타리를 항상 생각을 하고 가장으로서의 역할. 어, 요즘에는 현장에 이제 집사람도 같이 다녀요. 다니면서 뭐 위기 상황이 오거나 할 때 그 주위를 이렇게 봐요. 보다가 이제 집사람을 이렇게 보면은, 아, 이 상황을 내가 극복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또 강해지고, 그게 되게 힘이 되고, 어머니께서 이제 어렸을 때 직업이 이제 해녀시다 보니까 요만할 때 이제 초등학생 때부터 이제 어머니께서 이제 잡아오시면 성게의 알을 이제 제품을 만들기 위해 가지고 하나하나 다 까서 만들어야 돼요. 그게 보통 작업을 시작하면 한 일곱, 여덟 시간 작업을 해야 돼요. 하면서 지구력이 많이 어렸을 때부터 좋아, 좋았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것도 어떻게 보면 지금 골프 하는 데 있어 가지고 많은 도움이 되고, 아무튼 아버지 어머니의 어떤 생활상 항상 이 실천을 하시는 분, 일이 있으면 항상 먼저 솔선수범하시는 분이시다. 예. 하나에서 열까지 그런 모습을 제가 많이 보고 자랐고, 부모님을 생각하면은 아, 나도 부모님처럼 저렇게 음, 멋진 인생을 살아야 되겠다라는 마음 다짐 가고.